그동안 접영의 황제라 불렸던 펠프스의 웨이브 접영. 이 웨이브 접영이 가슴 누르기를 극대화하면서 완벽한 기술로 자리잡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접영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했어요. 최근에 신흥 강자들, 바로 밀랍과 마리샹, 이 같은 선수들이 미친 피지컬을 바탕으로 가슴 누르기의 효율성을 줄이고 몸을 수면에 띄우는 플랫 접영을 구사하면서 놀라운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웨이브 접영과 플랫 접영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웨이브 접영과 플랫 접영의 개념과 원리를 자세히 다뤄드리고, 여러분들에게는 또 어떤 방식의 접영이 또 잘 맞는지, 실제 훈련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플랫 접영과 웨이브 접영의 기본 개념인데요. 먼저 플랫 접영과 웨이브 접영의 가장 큰 차이점은 킥의 강약입니다. 강약. 플랫 접영 같은 경우는 이 올라올 때 차는 출수킥, 올라올 때 차는 출수킥을 강하게 차고요. 들어갈 때 차는 입수킥을 가볍게 찹니다. 자, 반면에 웨이브 접영 같은 경우는 입수킥, 들어갈 때 차는 입수킥을 강하게 차면서 들어가고요. 올라올 때 차는 출수킥 같은 경우는 출수킥을 가볍게 찹니다. 이렇게 반대로 접근하는 이유는 두 접영이 선호하는 핵심 포인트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플랫 접영 같은 경우는 이 하체 자체가 이미 수면 위에 떠있는 이 느낌을 살려서 하는 접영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영법에서는 가슴 누르기 동작이 약하게 들어가면서 오히려 이 가슴 누르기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이 반동과 부력을 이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출수 자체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랫 접영에서는 이 출수를 좀 더 도와줄 수 있는, 출수할 때 강한 출수킥을 차면서 이 출수에 대한 힘을 보충하는 방식이에요. 자, 플랫 접영의 핵심 포인트는 턱을 살짝 들고 입수를 하는 거죠. 자, 들어갈 때 턱을 살짝 들고 입수를 하는 거. 자, 가슴 누르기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왜? 입수킥을 강하게 차지 않아서. 자, 입수킥을 강하게 차야지 가슴 누르기가 강하게 들어가는 부분은 이 다음 웨이브 접영에서 제가 바로 다뤄드릴 건데, 자, 여기 플랫 접영에서는 당연히 최종 목적 자체가 입수를, 입수 자체가 얕게 가져가기 위함이죠. 몸 전체가 수면 위에 떠있는 느낌이에요. 하체 엉덩이 자체가 수면 위에 떠있고, 이 자체에서 물론 가슴 누르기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 건 사실이에요. 자, 여기서 자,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플랫 접영이 아, 가슴 누르기 완전히 안 들어갈 거야 하는데, 플랫 접영 영상을 봐보시면은 어, 가슴 누르기가 들어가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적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팔 돌리기의 근지구력이에요. 자, 그만큼 팔을 빨리게 돌려야 하기 때문에 팔 근육 자체의 그 근지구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상하 운동에 대한 이 반동 효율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진의 힘만 추구하기 때문에 효율 자체가 떨어진다고 했죠. 자, 효율 자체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이 팔 돌리기의 근지구력이 받쳐줘야지 그나마 이 플랫 접영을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이런 원리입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자면은 여기서 플랫 접영 자체는 가슴 누르기가 약하게 들어가는 거지 아예 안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인 접영의 메커니즘에 있어서 엄청나게 벗어나는 게 아니라 단지 킥의 강약, 강약과 수면에 붙어서 간다는 이 목적이 있다 보니까 입수킥, 들어갈 때 입수킥 강도를 약하게 가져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고, 이 둘의 차이는 상대적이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선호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훈련 또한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엉덩이와 하체가 물에 떠있는 느낌을 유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킥판 자체를 다리 사이에 끼워가지고 하체 자체의 부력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호흡, 호흡을 하지 않고 그냥 무호흡으로 양팔을 갖다가 접영 스트로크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거는 우리가 웨이브로 완전히 이용을 하지 않고 그냥 자유형으로 우리가 한 팔 잡아당기듯이 그냥 양팔을 그대로 잡아당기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볍게 접영 팔 돌리기를 해보시면 생각보다 쭉쭉 잘 앞으로 나가요. 전진 자체가. 자, 이 느낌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훈련을 했을 땐 전진하는 이 물의 흐름을 이해하고 어, 굳이 접영에서 웨이브가 필요 없구나 라는 감각을 몸 스스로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반면에 웨이브 접영, 웨이브 접영은 정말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데 가슴 누르기를 적극 활용하는 접영이 웨이브 접영이에요. 자, 들어갈 때 가슴 누르기를 들어가는 이 웨이브 접영. 자, 반대로 입수킥을 강하게 차면서, 자, 들어갈 때, 들어갈 때 입수킥을 강하게 차면서 이 킥에 대한 파동을 얻어가지고 가슴 누르기를 더 깊게 눌러지는 방식이에요. 입수킥을 강하게 차면서 가슴 누르기를 극대화시켜 몸을 아래로 누르고, 이 누른 상태에서 자, 반동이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몸을 눌러주니까 이 수영에서는 항상 작용 반작용 효과가 있거든요. 내가 순간적으로 많이 깊게 눌러지게 된다면은 반작용 효과를 만들어 출수에 도움을 받는 이 원리를 이용하는 게 웨이브 접영입니다. 자, 그리고 호흡 자체도 어느 정도 맞춰 들어갈 때, 자, 어느 정도의 부력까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출수 자체에 많은 힘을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출수킥은 상대적으로 약하게, 그리고 가슴 누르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입수킥 자체는 강하게 상대적으로. 자, 여기서 웨이브 접영의 핵심 포인트는 역시 가슴 누르기의 극대화예요. 깊이 눌러 반동을 얻어가지고 작용 반작용 효과로 출수에 도움이 되는, 강하게 눌렀을 때 반대로 올라올 수 있는 힘을 받아서 출수에 도움이 되는 방식이고, 그렇다 보니 이 효율성 면에서 일반적으로 마스터즈 분들, 일반인 분들은 이 웨이브 접영이 가장 적합합니다. 왜냐면 오십 미터 전체를 받쳐줄 이 근지구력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효율성을 따지게 되는 웨이브 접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긴 합니다. 웨이브 접영은 가슴 누르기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입수킥 강하게 차면서 가슴을 눌러주는 동시에 강한 입수킥과 함께 가슴 누르기를 하면서 이 물 위로 올라오는 느낌, 차고 올라오고 차고 올라오고 이 느낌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시면서 느끼셔야 돼요. 자, 양팔 벌려서 입수킥과 가슴 누르기 반복적으로 이뤄내면서 상하 감각을 이용해 보는 것도 좋고요. 자, 그런데 이런 분들도 있죠. 자, 접영이 죽어도 안 된다는 분들도 계시죠. 근력도 부족하고 체력도 부족하고 그냥 접영이라는 영법 자체를 도전하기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당연히 아리랑 접영도 저는 추천드려요. 아리랑 접영은 어떤 특정한 영법에 국한되지 않고 물의 흐름과 부력을 이해하면서 몸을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영법이에요. 아, 그래서 아리랑 접영을 하시다 보면은 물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정말 쉽고 이 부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자신에게 가장 편안한 자세로 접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영을 시작하는 분들이 지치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죠. 아리랑 접영 같은 경우는 웨이브 접영 원리에 비슷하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만, 저 개인적으로 입수킥과 출수킥 양쪽 모두 크게 그리고 강하게 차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입수킥은 역시 물 안으로 깊이 들어가기 위함이고요. 이때 숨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시고 뱉지 않고 유지를 해주시면은 깊이 들어간 후에 이 부력의 힘을 또 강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리랑 접영 자체가 템포 자체가 빠른 영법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갔다가 부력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데, 이때 또한 출수킥을 강하게 차주시면서 올라오면은 출수에 대한 힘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이 힘을 받아가지고 캐치를 이어가시면은 생각보다 쉽게 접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킥의 타이밍은 캐치를 하면서 차라고 추천을 드리지만은 이 아리랑 접영 같은 경우는 출수킥과 입수킥을 먼저 차고 나서 캐치를 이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출수에 더 도움이 되도록 추진력을 만드는 역할, 그리고 깊은 입수에 더 도움이 되도록 도는 역할까지 하기 위해서입니다.
결론적으로 접영을 이제 막 배우시는 분들에게는 효율적인 동작과 몸의 흐름을 활용할 수 있는 웨이브 접영을 추천드리고요. 더 나아가 접영이 너무나 어려운 분들에게는 마지막에 다뤄드렸던 아리랑 접영으로 부력과 물의 흐름을 이해하는 법을 먼저 배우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당연히 나는 꽤나 접영을 잘한다, 아니면은 그동안의 웨이브 접영에 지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플랫 접영 파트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플랫 접영과 웨이브 접영의 차이점을 각각의 훈련 방법 그리고 아리랑 접영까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맞는 접영 스타일을 찾아서 물속에서 좀 더 편하고 빠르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기술로 찾아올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